다들 잘 드셨죠?
네.
그럼 이제부터 또 슬슬 어, 여러분의 몸을 움직여서 우리 몸의 근육 그리고 건강을 저축할 시간입니다. 갑니다. 헬스 적금.
지금.
자, 헬스 매니저 전지원 씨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와우.
오.
안녕하세요. 헬스 매니저 전지원입니다.
에이, 방송 나오고 이게 좀 피드백이 많았던데요.
음.
아, 네, 많이 알아봐 주셨어요. 네.
아유, 그렇기도 하고 운동을 너무 너무 힘들게 시키신다고.
음.
<laughs> 자, 오늘은 오늘은 또 어떤 운동을 좀 가지고 오셨습니까?
네, 대다수의 사람들이 앉아있는 생활은 길어지게 되고 몸속 혈류량은 줄어들게 되는데요.
음.
그로 인해서 순환장애로 신장의 기능들이 떨어지게 됩니다.
음, 네네.
자, 오늘 동, 동작은요,
음.
네.
이런 신장의 기능들을 향상시켜서
아하.
아.
몸속 노폐물들을 쏙쏙 빼드릴 거예요.
아,
네,
오,
쏙쏙쏙.
네.
좋습니다.
자, 일단 매트 먼저 깔아주시고요.
네. 네네.
네.
자, 첫 번째로 쉬운, 쉬운 동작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무릎과 손을 바닥에 내려놔 주시고요.
네.
자, 우리가 일명 기지개 켜는 자세, 강아지가 기지개를 켠다 해서 down dog이라고 합니다.
맞아.
열 손가락 활짝 펼쳐주시고요. 무릎 발끝 내려놓으시고 힙을 먼저 들어 올려서 이마와 어깨를 바닥으로 눌러 내리실 거예요.
아, 쭉 천천히.
쉽지 않아 보이는데.
자, 한쪽
와.
<laughs> 네.
무릎씩 최대한 늘려서 호흡을 내쉬어 주시고요.
어.
다시 숨 들이쉬면서 내쉬고, 숨
오.
천천히 하네.
들이쉬면서 내쉬고,
아, 쉽지 않겠는데.
음.
여섯 번 정도 반복하신 후 다시 뒤꿈치를
네.
와.
꾹 눌러주실 거예요.
어, 어, 시, 어, 시원해 보여.
우와.
네, 굉장히 시원하세요.
야, 이게 와.
예.
자, 그리고 두 번째 동작은요, 그로이너 동작입니다.
네. 네.
자, 플랭크 자세에서 시작을 하실 거예요.
네.
이렇게 몸을 플랫하게 만들어
네.
네.
주시고요. 한 발을 한 손 옆으로 가지고 오셔서
우와.
아, 옆으로
이게 가나?
정수리에서부터 뒤꿈치까지 최대 늘려주셔야 돼요. 허리가 이렇게
네.
쭉.
구부정해지시거나 다운되지 않도록
아.
음.
해주시고요. 최대한 일직선으로 길게 늘려주셔야 돼요.
네.
어, 어우, 자세 좋다.
자, 삼 초 정도 유지하시고 발 바꿔서 놓고
음.
우와.
앞뒤로 길게 늘려주세요.
와. 이게 좀 스트레칭의 기능이 많겠다, 그죠?
아우.
네, 굉장히 좋습니다.
네. 자, 오늘 준비한 세 가지 중에 이제 마지막 뭡니까?
네, 마지막은요, 누워서 하실 동작이세요.
네.
자, 등을 대고 누우셔서
음.
네.
네.
양팔을 어깨 높이로 펼쳐주실 거예요.
네.
예.
자, 고개를 좌우로 돌리셔서 어깨 높이보다 올라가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음.
어깨가 들뜨지 않도록 꽉 눌러주세요. 자, 양쪽 무릎 접어서 무릎을 넘겨주시면서 시선은 반대쪽으로.
아, 트위스트.
아, 요거는, 요거는 조금 할
아, 트위스트.
아.
네, 자,
수 있겠다. 예.
어.
쉽지만 허벅지가 절대 떨어지시면 안 돼요. 딱
아하.
아.
붙여놓으시고 몸통의 힘으로 다시 올려주셔야 돼요.
아.
네.
다시 들이쉬고 호흡을 후 내쉬면서 허벅지가 떨어지지 않도록
음. 어우.
와, 쉽,
내려놓으셔야 돼요.
와.
이것도 쉽지 않다.
다시 들어 올려서
<laughs> 네.
어.
십 회 정도 반복하겠습니다.
십.